안녕하세요, 녹차하루예요. 오늘은 오렌지 라임 추, 라임님의 추천인 음 뭐였더라? 아, 투명 액괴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물 따라 올게요. 먼저 물에다가 액괴를 우려주세요.
No, 장난해 장난해 나는 절대로 장난이
제가 어, 우려내, 우려낼 거니까 어차피 액괴 양은 상관없는데 많이 넣지는 마시고요. 저는 한 이 정도만 넣겠습니다. 한번 우려주고 올게요. 네, 이렇게 우려준 다음에 건져내주시고요. 아, 그 다음 물풀 넣어줄게요.
다른 여자와는 달라 뻔한 사랑은 싫어. 내가 더 많이 좋아해도 상관없어 너만 있으면 돼. 다른 남자와는 달라 이제 그만 받아줘. You be my baby baby baby. 너 다른 남자 말고 너 다른 남자 말고
네, 그럼 이렇게 섞어주고 이게 물풀이 부족해서 물풀을 더 넣을게요. 물풀 투하!
가슴이 뛰는데 다른 누구도 이렇게 못했는데 뭔 말이 뭔 말이 필요해. 저 봐봐 만져봐 내 심장이 baby. 아, 난 오빠들 만나 난 그렇다고
이렇게 넣고 섞을게요. 네, 이렇게 섞어주니까 좀 뭉치긴 뭉쳤고요. 이게 끝이 아니에요. 잠시만요. 네, 소다를 넣어줄 건데 저는 소다가 없고 파우더가 있기 때문에 파우더를 넣고요. 소다 있으신 분은 소다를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이렇게 섞고 올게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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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했는데 파우더가 빨래할 때 넣는 거잖아요. 그래서 좀 물이 되긴 했는데
다른 남자 말고
음,
아무도 안 어울려 지금 네 옆엔.
투명, 혹시 투명 액괴 있으시잖아요. 이게 투명 액괴잖아요. 근데 만약에 음, 일단 물풀 더 넣어보고 안 되면 저한테 생각이 있어요.
이제 그만 받아줘. You be my
그럼 일단 물표를 넣고 섞어줄게요. 이렇게 했는데, 이렇게 했는데요. 아, 이게 또 끝이 아니에요. 액괴 우려준 거 있잖아요. 저는 그걸 넣어줄 거예요. 투명은 음, 여기 있으니까. 만약에 투명하고 싶으신 분은 오렌지 라임 님 유튜브를 보시고요. 오렌지 라임 투명 액괴 만들기라고 치면 나올 거예요. 그럼 이렇게 섞고 올게요. 이 소리는 음, 제 동생이 그냥 마녀 소리 낸 거고요. 그럼 섞고 올게요. 이렇게 완성이 다 되었습니다.
짝짝짝짝.
저처럼 예, 예쁜 색깔로 하시고 싶으신 분은 제가 한 대로 그렇게 파우더를 이렇게 넣고 그 다음 이걸 넣어, 물액개를 넣어주시고요. 저는 솔직히 말하자면 이게 투명액개를 만들려고 했는데 뭐지, 물처럼 됐기 때문에 물처, 지금 제 동생 손이고 물처럼 됐기 때문에 액괴를 넣은 거고요. 투명 액괴 만들고 싶으신 분은 뭐지? 오렌지 라인님 출처로, 아, 출처란다. 보, 유튜브를 보시고요. 출처는 오렌지 라인님 거를 만들다가 제가 이렇게 한 거니까, 음, 출처는 그냥 저도 맞고 오렌지 라인님도 맞다고 해도 정해야죠. 그럼 이거는 제 출처고요. 투명 액괴는 오렌지 라임 출처님으로, 아, 추천, 아, 출처로, 출처로 하겠습니다.
유튜브.
음, 지금 손에는, 엄마, 죄송합니다. 손에는 안 묻어요. 좀 묻는 것 같은데, 안 묻어, 별로 안 묻고 꺼내볼게요. 이게 되게, 이게 젤리 몬스터 같아요. 젤리 몬스터.
짤개물.
물액개를 넣는데 제몬이 됐어요. 그럼 이거 이름을 다시 정해야겠죠?
치즈버거.
저는 음, 음,
으, 으,
아! 저는 이렇게 하겠습니다. 저는 이게 투명도 조금 투명도 하고 그러니까 딸, 딸기 투명 액괴로 하겠습니다. 그럼 이렇게 딸기 투명 액괴고요. 말했다시피 추천은 투명 아무도 없고요. 그냥 지금 이것만 가르쳐 드릴게요. <coughs> 추천은 아무도 없고, 그리고 이 얘 이름은 딸, 딸기 투명 액괴고, 투명 액괴를 만들고 싶으신 분은 오렌지 라임 투명 액괴 만들기라고 치시고, 아니면 다른 색으로 하고 싶다는 분은 예를 들면 핑크색 저처럼 하고 싶, 싶으신 분은 저를 제 유튜브를 보시고, 이거 만약에 투명 말고 다른 색으로 하고 싶다 그러면 물액괴 색깔은 만, 어, 파랑, 뭐 빨강, 뭐 빨강 있나? 아무튼 이런 걸 넣으시고 섞으시면 될 것 같아요. 절 따라하시고. 음, 탱글탱글 예쁨 색깔. 이렇게 녹차루였고요. 한번 랩을 해볼게요. 음, 지금 기포 때문에 잘 안 보여요. 이거 기포 제가 오렌지 라임 엄마야. 오렌지 라임님은 기포 어 기포 저도 잘 생각은 안 나는데 기포는 하루 좀 지나면 없어진다고 한 것 같아요. 이만 녹차루였고요. 구독하기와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 안녕. 뿅.